미국 뉴욕 증시는 연방정부 셧다운 이틀째에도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0.17% 상승한 46,519.72, S&P 500은 0.06% 오른 6,715.35, 나스닥은 0.39% 올라 22,844.05에 마감했습니다. 셧다운으로 일부 경제지표 발표가 지연됐지만 투자 심리는 여전히 강세를 보였습니다. 특히 반도체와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시장을 이끌었습니다. 이날 투자자들의 이목을 끈 건 오픈AI의 기업 가치였습니다. 지분 매각을 통해 기업 가치가 무려 5천억 달러, 약 700조 원으로 평가되며 세계 최대 스타트업 반열에 올랐습니다. 이 소식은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주 투자 심리를 더욱 자극했습니다. 엔비디아는 0.88% 오른 188.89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시가총액은 4조 5천억 달러에 달했습니다. 테슬라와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외한 나머지 빅테크 M7 기업들도 모두 상승했습니다. 또 하나 주목할 흐름은 양자컴퓨터 관련주 급등이었는데요. 리게티는 자사 양자컴퓨팅 시스템 판매 소식에 18% 넘게 폭등했고 양자컴퓨터 업계의 엔비디아로 불리는 아이온Q는 10% 이상 급등하며 69.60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AI 소프트웨어 업체 팔란티어 역시 1% 넘게 오르며 187.05달러를 기록했습니다.